오늘 본문에 기록된 말씀 창세기 26장 여기 1절에서부터 7절까지 그리고 12절에서부터 15절까지 있는 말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 나타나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야 이삭아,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랄에 이삭이 다시 머물러 있었을 때 책임을 져주시고 그 그랄이 여러 가지 흉년이 들어서 비가 오지 않아서 천 사람 만 사람 다 그랄을 떠나서 무리는 애굽으로 내려가고 그렇게 하는 와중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는 말씀에 예 하고 순종해서 그랄에 그대로 머물렀더니 거기서 목축업을 하고 거기서 씨를 뿌려 농사를 지었더니 하나님께서 그 이삭에게 엄청난 복을 허락해 주었어요. 성경에 보니까 그 해에 100배나 수확을 얻었고 얼마나 복을 많이 받았으면 블레셋 사람이 시기하리만큼 복을 받았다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지키는 것이 믿음이요 축복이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성도로서 정상화되는 줄 믿습니다. 믿음이 뭐이냐? 하나님 말씀하실 때 아멘하고 순종하고 행동하는 것이 바로 살아있는 믿음, 역사하는 믿음, 액션하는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역사의 시간에는 언제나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있습니다. 과거는 우리가 살아왔던 시간이, 현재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이, 미래는 우리가 앞으로 장차 살아갈 시간들입니다. 한마디로 어제, 오늘 그리고 역사의 시간에는 항상 내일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개인이나 사회나 국가가 역사적인 시간을 초월한 예는 아무도 없습니다. 역사는 과거를 해명해 줍니다. 우리에게 교훈을 줍니다. 역사의 시간은 우리를 언제나 현실적으로 지식을 주고 그리고 미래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살아갈 그런 예측을 해줍니다. 방법을 제시해 줍니다. 그런 거로 역사는 언제나 현재가 가장 좋은 교과서입니다.
신명기 32장 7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기억하라 그러지. 역사를 잊지 말라 그러지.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는 정말 파란만장합니다. 이러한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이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구원하시고 축복해 주셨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강을 건널 때 물이 침몰하지 못하도록, 광야길을 걸을 때 저들이 열사의 땅에서 쓰러지고 죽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저들의 가는 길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그래서 낮을 밤같이 밤을 낮같이 하나님께서는 매사에 하나님의 택한 이스라엘 백성을 그렇게 지켜줬습니다. 그 옛날을, 그 하나님의 엄청난 기적을, 과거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사랑했는지 그 사랑을 잊지 말아라. 기억하라. 다시 말해서 과거를 잊지 말라 그 말입니다. 지금의 이스라엘은 창세기 12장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땅이 있는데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그랬습니다. 갈대아 우르는 우상이 가득 찬 곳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지시하는 땅, 그것이 바로 가나안입니다. 그러면은 내가 너로 하여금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고 열국의 아비가 되게 하고 너 가는 길에 복을 주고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 붙잡고 창세기 12장 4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유일한 핏줄인 조카 롯과 더불어 갈대아 우르를 미련 없이 떠났습니다. 왜? 하나님이 떠나라 그랬어요. 예, 알겠습니다. 순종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아브라함은 가나안으로 가는 길에 여러 가지 환난을 당하고 수많은 위기에 당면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은 전능하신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위기 때마다, 위기를 당할 때마다 지시해 주시고 방향을 설정해 주시고 그리고 이적으로 기적으로 그를 도와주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아브라함 때 맞았던 그 흉년이 그의 아들 이삭 때 또 몰아닥쳐왔습니다. 이삭은 믿음이 좋은 아버지 아브라함의 아들이지만은 그러나 그에게도 세 번이나 큰 시련, 큰 위기를 당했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누구나 크든 적든 시련과 환난과 위기가 옵니다. 그러나 이 위기를 당했을 때 사람의 말을 듣느냐 하나님의 말을 듣느냐, 사람을 의지하느냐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내 수단과 지식과 내 방법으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느냐, 아니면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 믿음으로 기도해서 하나님의 수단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위기를 극복하느냐, 여기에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이삭이 맞은 세 번의 위기는 자연을 통해서 말하자면 흉년입니다. 두 번째, 그랄 지역 사람을 통해서 위기를 당했습니다. 세 번째, 생업을 통해서 그는 위협을 당했습니다. 이삭이 그랄에서 우물을 팔 때마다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해서 와서 우물을 다 메웠습니다. 여러분, 물, 우물이라는 것은 생명과도 같은 것이 아닙니까? 하지만은 이러한 힘에 지나도록 혹은 생명의 위협까지 당하면서 살 소망까지 끊어졌으나 그러나 이삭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위기를 잘 극복하고 분연히 그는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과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결국이 어떠하다는 것을 다가오는 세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거울처럼 비춰주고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이삭이 잠시 머무르는 땅, 이 그랄이라는 이 지역은 얼마나 흉년 때문에 비가 오지 아니해서 생명의 위기를 느꼈는지 인생 개나리 보찜을 싸서 들고 메고 그래서 가축을 앞세우고 흉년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가야 천상 살 궁리가 생기겠다고 많은 사람들이 떠났고 여기에 이삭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생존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태양이 있어야 됩니다. 공기가 있어야 됩니다. 물이 있어야 됩니다. 이 사람의 인체의 70%가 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물만 잘 먹어도 10년은 더 장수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물은 인생의 필수 조건입니다. 물은 안 먹어도 되는데 먹으면 조금 좋다라는 논리가 아닙니다. 물은 생명입니다. 물은 반드시 우리가 먹어야 돼요. 물이 없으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립니다. 이삭은 농사짓는 농부였습니다. 씨를 뿌리며 열매를 거두고 그리고 푸른 초원에 가축을 기르는 농부였습니다. 그런데 그랄 지역에 몰아닥친 흉년은 생존을 위협할 만큼 마실 물조차 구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이삭은 더 버틸래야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생명과 생존의 위기를 그는 맞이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내일 아침처럼 날이 밝으면은 애굽으로 내려가겠다고 가재 도구를 꾸리고 그리고 개나리 보찜을 쌓아놓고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바로 그 밤에 하나님께서 이삭을 찾아오셨습니다. 생명과 생존의 캄캄한 위기 앞에 죽느냐 사느냐 절치절명의 위기 앞에 여러분 하나님이 찾아오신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자력적인 종교가 아닙니다. 타력적인 종교입니다. 내가 신을, 내가 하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찾아오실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 하나님을 체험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과 우리 죄인과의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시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요한복음 1장 12절에 있는 말씀처럼 권세를 주셨습니다. 어떤 권세를 주느냐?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와 하나님과의 놀라운 관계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벌과 나비는 줄기가 싱성하고 그리고 꽃이 만개할 때 꿀을 찾아서 꽃을 찾아옵니다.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 권력 가진 사람, 그런 사람을 찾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찾아오느냐? 죄인 괴수도 버리시지 아니하시는 주님의 한량없는 그 사랑으로 죄의 값은 사망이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심판을 받아 천층만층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2000년 전에 성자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이 인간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인자요, 그분이 바로 우리가 지금 믿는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초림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죄를 고백함으로 예수님께서 그 모든 죄를 십자가에 대속하시고 담당하시고 용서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죄와 상관없는, 이제 우리는 죄를 멀리하며 죄를 미워하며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공경하며 사랑하며 순종하며 따르며 믿으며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의 자녀의 권세를 행사할 수 있어서 그렇지 않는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실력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보여주고 그리고 역사적인 시간 속에서 우리는 떳떳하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 찾아오시는지 아세요? 약하고 병들고 초라하고 실망 가운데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옵니다. 하나님은 성공한 사람, 잘난 사람, 교만한 사람, 배로 하나님을 삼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는 등을 돌리지만 내 수단 방법으로 지식으로 인생을 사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천리도 만리도 거리를 두지만 그러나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주님, 나를 모른다고 외면하시면 나 어디로 갑니까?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라고 주님 앞에 부복하고 손들고 주님 앞에 나올 때 우리의 사정을 불꽃 같은 눈으로 헤아려 주시고 약한 자는 강한 자로, 없는 자는 있는 자로, 무능한 자는 유능한 자로, 미련한 자는 지혜로운 자로, 병든 사람에게는 주의 권능으로 치료의 강선을 발하시고 능력으로 고쳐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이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성도는 참으로 복된 성도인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여기에 그랄 지역에 여기에 이삭은 너무너무 살기 힘들었어요. 비가 오지 아니해서 산천초목이 타들어가요. 살 길은 오직 하나, 애굽으로 내려가는 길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 이삭에게 나타났어요. 찾아오셨어요. 이삭아, 지금 흉년 있다고 놀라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지금 그랄 지역에 흉년이 있어서 씨값도 못 건지고 짐승들이 풀을 뜯지 못해서 가축들이 쓰러질지라도 너는 그랄에 그대로 머무르라. 여러분, 왜 그랬겠습니까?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삭이 누굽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첫아들이 아닙니까? 약속의 아들이 아닙니까? 그런데 만약에 현재 조금 어렵다고 죽느냐 사느냐 하는 문제가 앞에 가려놓였다고 이삭이 자기 수단 자기 방법으로 애굽에 내려가면은 애굽이 어떤 곳입니까? 애굽은 바로 일곱 신을 섬기는 우상의 장소입니다. 물이 있고 살기에 좀 넉넉하고 괜찮은 것 같지만, 그러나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애굽으로 내려가서 미신과 접하고 우상과 접하고 애굽 사람들이 섬기는 그 신의 오염이 된다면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역사는 거기서 무너져 버리고 말 겁니다. 이삭은 내일을 모르지만은 하나님은 내일을 아시고 모든 미래를 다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영적으로 애굽은 죄악 세상을 말합니다. 세상으로 내려가지 말라. 죄악으로 내려가지 말라. 하나님을 떠나서 미신과 우상을 섬기지 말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인생이 세상에 부귀영화, 물질, 권세, 명예, 소유 다 소유하고 얻었다 할지라도 전지전능하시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모르고 하나님 잃어버리고 하나님 멀어지면은 모든 것이 다 숲으로 돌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 없고 세상 모든 거 있어도 그것은 풀의 꽃과 같은 영광이요 잠시 잠깐 지나가는 뜬구름과 같습니다. 하나님 없고 세상의 모든 걸 소유하는 사람은 물 없는 우물과 같습니다. 바람 빠진 풍금과 같습니다. 잠깐입니다. 그러나 세상에 곧 조금 잃어버리고 약해도 주는 나의 그리스도시요 나의 생명이요 나의 전부입니다. 나는 주님 없으면 못 살아요. 주여, 나 같은 죄인도 용서받을 수 있습니까? 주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신앙을 고백하고 죄를 회개하면은 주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셔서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의 소원을 만족해 해주시고 우리의 발을 반석 위에 세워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취급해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가는 길을 끝날까지 영원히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을 버리시지 아니하시고 지켜주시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언제 누구를 찾아오시느냐? 위기를 당하야 죽느냐 사느냐, 실패하고 병들고 가난하고 고통당하고 못났다고 사람들에게 무시당할 때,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찾아와 주십니다. 오늘 여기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찾아오셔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하시면서 곧 책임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현재의 삶을, 살아갈 미래의 삶을 반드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상하게 하나님께서 그랄 지역에 흉년이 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풍지박산 헤어지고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 알겠습니다. 하나님, 예, 아멘 하고 거기에 다시 짐보따리를 풀어놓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그랄 지역에 특별히 이삭이 머무르는 그 지역에 장대 같은 비를 쏟아부어줬어요. 산천초목이 비틀어지고 다 그야말로 풀 한 폭이 제대로 싱싱한 것이 없는, 갑자기 비를 주니까 시들어가고 비틀어졌던 그 산천초목이 생기를 얻고 다시 가축이 풀을 뜯기 시작해요. 이삭이 그해 농사함에 분명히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뭐라 그랬어요? 그해 100배나 얻었고 뭐를 수확을. 심지어 블레셋 사람이 야, 세상에 저기 뭔데 복 있는 사람 따로 있나? 아니, 이삭이 하나님 하나님 하는데 정말 하나님이 복을 줬나? 블레셋 사람이 시기하리만큼 하나님께서 그 이삭에게 복을 쏟아부어 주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책임을 져주시지 않았습니까? 내려가지 말라. 예, 순종했더니 하나님은 그 이삭에게 100배의 수확을 얻어서 노복이 심이 많아 블레셋 사람이 시기하리만큼 복을 받았어. 오늘 여러분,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대로 예하고 따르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남은 삶을 건강에, 물질에, 범사에 삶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시다.